안녕하세요, 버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은 제가 오유마루 몰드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제 오유마루 몰드가 음, 제 오유마루 몰드가 많아졌어요. 지금 살볼게요. 엄마야. 네, 지금 열하나인데 갑자기 으, 네, 만든 순으로 <clears throat> 가겠습니다. 일단 어, 저 그리고 제가 진짜 좀 오늘 문구점 가가지고요. 핀셋 샀어요. 핀셋 이천 원이더라고요. 네, 샀어요. 만든 순 볼게요. 이거 이건 이건데 이게 뭐냐면요. 그릇도 같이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제가 첫 번, 저번에 알려드렸던 것 같아요. 얘는 이거, 이 투명 그라틴 그릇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아까 으 하는 이유가 여기 지금 레진으로 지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확 만지니까 했는데 다행히 안 묻었어요. 다행이고요. 이거, 이거는 큰 접시인데요. 안 들어가가지고 박스 안에 넣어놨는데 어, 제가 책상을 이동하다 보니, 보고 또 박스 없애다 보니까 갑자기 이 접시, 이 몰드뜬 접시가 없어졌어요. 너무 해가지고 보여드리지 못할 것 같고요. 얘는 중간? 중간 접시예요. 이거고요. 딱 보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거고요. <clears throat> 음, 예, 얘는 밥그릇이었어요. 이렇게 밥그릇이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오, 잘 보인다. 얘는요, 잘 나왔네. 어, 이거예요. 이거라서요. 뭔가 화질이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딱 막는데요. 제가 거의 다 오늘 만들었어요. 심심해서. 얘 있고, 그다음에 얘 있어요. 그 다음에는 제가 오유마루를 일곱 개가 있었는데 세 개 써가지고 이제 네 개밖에 안 남았는데, 노란색, 투명색, 그 다음에 이거 주황색을 썼어요. 얘는 일단 그냥 얕은 그라탕 그릇이고요. 얘는 아마도 이걸 거예요. 네, 맞아요. 이거네요. 이거고요. 아, 화질이 좋아가지고 기분은 좋네요. 제가 책상을 옮겼어요. 그래가지고 저기 제가 저쪽에다가 책상을 놨었는데 어, 이렇게 이동했어요. 이제 또 이렇게 보시면 이게 목공풀도 샀고 바니쉬랑 주제 경화제, 그다음에 여기 이게 오유마루, 이게 오유마루가 있어요. 그리고 다 이렇게 더러운데 아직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다 오유마루 몰드고요. 이렇게 토핑 있어요. 얘는 토핑은 아니고요. 얘는 플라스틱 점토로 만든 그 제가 떡볶이 디아이와이 하려고 만들었어요. 여기에 그릇 들어있고 여기에는 파, 칼 점토가 들어있어요. 그렇고요. 그 다음에 얘는 와플 몰드예요. 와플 몰드는 제가 음, 보여드릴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자 같은 것으로 꾹 눌러줄 건데, 자가 여기 있다. 이게 자가 있고, 근데 제가 거의 헬로키티가 있는데 이렇게 보면 제가 진짜 헬로키티, 헬로키티 팬으로 보이지 않아요? 원래 저 헬로키티 팬은 아니고요. 받는 게 다 헬로키티라서 그냥 헬로키티 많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잘 나와요. 좀 심심하니까 그냥 할게요. 심심하니까 그냥 와플 색깔만 만들어 봅시다. 제가 이런 건 했었는데 진짜 망쳤고요. 제가 망친 거는 원래 신경을 잘 안 쓰는데 얘 채색한 거 있잖아요. 얘 아직까지도 안, 마-, 안 말랐고 안 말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묻으신 것도 보이시죠? 제가 이런 거는 칼라믹스로 만든 거예요. 지우개 만들려고. 그래서 저희 집 지우개가 완전 진짜 많아요. 천점으로 완전 그냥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 만드는 게 훨씬 그냥 나을 것 같아요. 이 천점 소량에다가 황토색 물감, 갈색 물감 하고 와플 몰드 뜰 거 필요하고요. 이제 이거 채색해 볼 건데요. 어머나, 시간이, 시간이 별로 많지 않으니까 안 할게요. 왜냐면 팔, 지금 팔 분 이십이 초거든요. 그래서 얼른 해야 돼요. 어머나. 근데 지금 팔 분 사십오 초예요. 거의 구 분 되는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일 차 채색을 완성했고요. 그 다음에 어머나, 갈색으로 조금만 해주세요. 진짜 하는 게 궁금하시면 저 제가 엄마가 완전히 제 말을 들어주셨어요. 뭐냐면 엄마가 앞으로 미사사를 계속 사주시겠대요. 너무 좋아요. 진짜 좋았죠.
해주신다니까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어요. 진짜 엄마 정말 사랑해요. 어제, 어제 그저께부터 엄마를 그렇게 사랑하게 됐어요. <laughs> 엄마를 원래 사랑하긴 하지만 진짜 진짜 사랑해. 그러니까 저 요즘은 엄마한테 화도 안 내요. 네, 이 차 채색을 했고요. 벌써 이렇게 다 묻었어요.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자 같은 걸로 눌러주세요. 엄마야. 왜 이렇게 됐어요. 갈라지네요. 손잡이. 이렇게 잘 나왔어요. <laughs> 잘 나왔고요. 그리고 얘는 그냥, 왜냐면 이게 좀 이렇게 조금씩만 생겼어요. 왜냐면 이것보다는 이거 이렇게 망친 작품보다는 이게 훨씬 낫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얘는 식빵, 얘를 몰드 뜬 거예요. 이제 빠이. 어머나.